찬송가 471장을 부르시겠습니다. 471장입니다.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지금 고쳐주소서. 모든 병을 고쳐주마 주 약속하셨네. 내가 지금 굳게 믿고 주님 앞에 구하오니 주여 크신 권능으로 곧 고쳐주소서. 나의 주님 뜻이라면 나를 고쳐주소서. 머리 위에 기름 붓고 날 고쳐주소서. 모든 것을 다 바치고 간구하는 나의 몸을 지금 주의 약속대로 곧 고쳐주소서. 주를 위해 살겠으니 나를 고쳐주소서. 내게 속한 모든 것은 다 주의 것이니 성령이여 강림하사 능력 있는 손을 펴서 나의 몸을 어루만져 곧 고쳐주소서. 나의 병을 고쳐주심 내가 믿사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 찬송하겠네. 나를 구원하신 말씀 어디든지 전하오리. 나의 병을 고쳐주심 참 감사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1절에서 18절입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거기 36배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안식일에도 이어지는 사랑의 치유 사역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서 예루살렘으로 가셨습니다. 예루살렘에는 양문 곁에, 양이 들어오는 문이라고 양문이라고 되는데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라 하는 그런 못이었습니다. 거기는 행각 다섯이었고 많은 사람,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서 거기에 물이 움직이면 뛰어들어가서 어떤 병이 걸렸든지 낫게 된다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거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그들은 낫고 싶어하는 열망으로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다가 그 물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38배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38년. 38년 동안 병으로 고통당하는 것 얼마나 힘든 일이겠습니까? 우리가 그저 감기로 며칠만 아파도 힘든데 38년 동안 병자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정말 낫고 싶은 그런 열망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었으면 네, 낫고 싶습니다 이렇게 대답해야 되는데 그에게는 그저 이 베데스다 못에 들어가서 낫는 그런 소망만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오직 가장 먼저 물이 움직일 때 들어가는 것이 가장 소원했기 때문에 그것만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먼저 넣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나을 텐데 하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는 그 자신 앞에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말씀하신 데 불구하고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네, 낫고 싶습니다라고 대답하기보다는 딴 이야기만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실 때 뭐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낫고 싶으냐? 그러면 네, 낫고 싶습니다라고 말해야 되는데 우리는 세상에서 말하는 꿈을 말하고 세상에서 원하는 어떤 방법을 말해서 그 길을 갖고 싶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세상에서 말하는 것을 따르려고 하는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결과 예수님은 그에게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하면서 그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님은 고쳐주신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물으시고 우리에게 치유해 주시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그러한 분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이 바로 안식일이었습니다. 안식일 날은 병을 고쳐서도 안 되고 자리를 들고 걸어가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환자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에게 병을 고쳐주신 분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하니까 그는 당당하게 자리를 들고 걸어갔을 때 사람들이 안식일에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책망해서 나는 예수님이 허락해서 그랬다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시금 성전에서 그를 만나서 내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병이 죄 때문이라고 말한다기보다는 이제는 병고침을 받았으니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야 된다. 물론 죄가 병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죄를 벗어나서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가는 비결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계속해서 안식일에 병 고쳤다고 하는 사실 때문에 예수님을 비난했을 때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을 창조해놓고 그냥 놔두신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일들을 선하게 인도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도 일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정말 병고침을 받고 기뻐하는 것, 바로 그것이 더 중요한 안식임을 예수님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정말 주님께, 주님이 물어보실 때 낫고 싶은, 하고 싶은, 해야 될 일을 마땅히 행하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의 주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해 주셔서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진리의 성령님이여, 우리로 하여금 깨어서 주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그저 사람들의 방법이 아니라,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주님이 해결해 주시는 그 길을 따라서 오늘도 치유함을 받고 강건함을 받고 새로움을 받고 복된 길을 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예수님이 38년 된 병자에게 물으신 것은 무엇인가요? 내 수준으로 한계를 긋지 말고 전능하신 주님께 간구할 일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이 안식일에도 병자를 치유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나는 전통이나 관행 등을 앞세우며 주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한 적은 없었나요? 우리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 안에서 오직 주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일하는, 또 진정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그 길을 따라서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